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개념원리 중학교 1학년 2학기 내용입니다. 자, 교재 페이지로는 52페이지고요. 중단원 마무리하기 같이 풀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문제부터 보도록 하죠. 다음 중 오른쪽 그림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을 모두 고르면, 자, 점 A는 평면 P 위에 있는 거 맞죠? 평면 P에 포함되어 있고요. 점 B는 직선 L 위에 있지 않다. 직선 L을 지나고 있으니까 틀렸죠. 2번 틀렸고요. 그 다음에 점 D는 직선 L 위에 있지 않다. 지나지 않는다. 맞는 얘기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4번 평면 P는 C를 포함하지 않는다. C가 포함되어 있죠. 틀렸죠. 틀렸습니다. 그 다음에 평면 P는 E를 포함하지 않는다. 그죠? 맞는 얘기입니다. 정답은 2번, 4번 되겠습니다. 자, 정리해 주시고 밑에 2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번입니다. 다음 중 한 평면 위에 있는 두 직선의 위치 관계. 수직, 이거 한 점에서 만나는 거죠. 그 다음에 일치한다, 평행한다, 한 점에서 만난다. 꼬인 위치는 한 평면이 아니고요. 이거 공간에서 만나는 겁니다. 공간에서 만난다, 될 수 없는 것은 4번이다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3번 볼게요. 한 평면 위에 서로 다른 세 직선 L, M, N에 대해서, 자, 이건 평면 위에 움직이고 있는 겁니다. L과 M이 평행이고, L과 N이 평행이면은, 이렇게 평행이고, 이렇게 평행이면은, M과 N은 평행이다. 맞는 얘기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L과 M이 평행이다. 그 다음에 L과 N이 수직이면은, 요게 평행이기 때문에 N과 M도 수직이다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디귿 L과 M이 수직이고요. 그 다음에 L과 N이 수직이면은 M과 N은 수직관계가 아니라 평행관계다 알 수가 있겠죠. 디귿은 틀렸습니다. 그래서 옳은 것은 3번이다 알 수가 있겠네요. 자, 정리해 주시고요. 자, 위에 4번 문제 올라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4번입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사각뿔에서 모서리 BC와 꼬인 위치에 있는 모서리를 모두 구하시오. 자, B에서 만나는 거 AB, BE, 그 다음에 C와 만나는 거 AC, CD. 자, 이렇게 되죠. 그러면은 지금 표시되지 않은 평행한 건 없습니다. 평행한 거 BC와 평행한 게, 자, 여기 있죠. BC와 평행한 게 여기 있어요. 그럼 나머지 여기 AD와 AE가 꼬인 위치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정답은 모서리 AD, 그 다음에 모서리 AE.
자, 요렇게 되겠습니다. 자, 정리해 주시고요. 5번 문제 보겠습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은 삼각기둥에서 모서리 AB와 한 점에서 만나는 거. 요 모서리 AB랑 한 점에서 만나는 거. A에서 만나는 게 AC하고 AD하고 B에서 만나는 게 BC하고 BE하고 이렇게 해서 4개가 있죠. A는 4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모서리 BE와 평행한 모서리 AD와 CF가 평행한 거죠. 그래서 B는 3이다. 얘랑 평행한 거 두 개가 있는 거죠. 두 개다 이렇게 되겠고요. 따라서 A 곱하기 B는 8, 정답은 4번이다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정리해 주시고요. 자, 정리되셨으면 밑에 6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6번입니다. 다음 중 오른쪽 그림과 같은 밑면이 사다리꼴인 사각기둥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1번 ABFE. ABFE는 여기 왼쪽에 있는 요 면이네요. 랑 CG는 평행이죠. 한 점에서 만나는 거 아닙니다. 평행입니다. 평행이다 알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모서리 EF는 BFGC 여기 앞에 있는 거 포함되는 게 아니라 한 점에서 만난다. 한 점에서 만난다 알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3번 ABCD, 면 ABCD랑 평행한 모서리는 EF, FG, GH, EH 4개입니다. 4개가 되겠죠. 그 다음에 4번 모서리 BF, 모서리 BF랑 수직인 면, 수직인 면은 요 위쪽에 있는 거 아래쪽에 있는 거 2개가 되겠죠. 수직인 건 2개입니다. 그 다음에 점 C와 면 EFGH 사이의 거리는 DH의 길이와 같다. 기둥이기 때문에 자, 요 CG의 길이는 DH, AE, BF 다 똑같죠. 그래서 옳은 것은 5번입니다. 자, 정리해 주시면 되겠고요. 정리되셨으면 53페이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7번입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은 직육면체에서 AEHD와 평행한 면의 개수. 자, 여기랑 평행한 면은 앞에 있는 BFGC가 되겠죠. 그래서 A는 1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수직인 면은 옆에 붙어 있는 거 ABCD, CGHD, EFGH, ABFE 4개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A 더하기 B는 5가 된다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8번도 보겠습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세 직선이 만날 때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은 C와 E는 억각 맞죠? 그 다음에 B와 F는 동위각이고요. F와 H는 마주보고 있는 거 맞꼭지각 맞고요. L과 M이 평행이다면은 동위각 억각이 같은 거죠. A와 F가 같은 게 아니라 A와 E가 같아야 되는 거죠.
동위각이 같아야 된다. 그 다음에 B와 H가 같으면, B와 H가 같으면은 H는 F랑 같은 거고요. B는 D랑 같은 거니까 억각이 같아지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평행이다. 맞습니다. 옳지 않은 것은 4번이다 알 수가 있겠네요. 자, 정리해 주시고 밑에 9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9번입니다. 오른쪽 그림에서 L과 M이 평행이고, L과 M이 평행이고요. 자, Y가 X의 2배랍니다. X의 크기는 이렇게 돼 있죠. 자, 그러면은 요 Y가 2x의 2배니까 여기랑 여기랑 억각이 되겠죠. 평행이니까 억각의 크기는 같습니다. X의 2배가 됩니다. 그래서 요거 3개 더한 거, 요거 2개 더해주면 180도죠. 그러니까 각 X의 3개는 180도다. 따라서 각 X는 60도 이렇게 할 수 있겠죠. 정답은 4번이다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정리해 주시고 위에 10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0번입니다. 다음 보기 중 아래 그림에서 평행한 두 직선을 모두 고른 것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우선 자, PQ가 요거 억각으로 같은 거죠? 억각으로 같은 거기 때문에 PQ는 평행입니다. 그 다음에 자, 여기는 80도고 여기는 75도가 되겠죠? 그래서 M과 N이 동위각의 크기가 같아서 평행입니다. 그 다음에 L과 N은 자, 동위각 다르죠? 평행하지 않습니다. 평행하지 않고요. 그 다음에 L과 N 여기 동위각 다르고 L과 N도 동위각이 다르죠? 평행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디귿, 리을 3번이다 알 수가 있겠네요. 자, 정리해 주시고 밑에 11번 내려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11번입니다. 오른쪽 그림에서 L과 M이 평행입니다. 평행일 때 X의 크기를 구하시오. 자, 우선 여기가 85도면은 여기가 180도에서 85도 빠졌으니까 95도 되겠죠? 그리고 여기랑 여기랑 억각입니다. 60도입니다. 그래서 요 삼각형 보시면 3개 더해준 게 180도가 되겠죠? 그래서 X 더하기 95 더하기 60은 155. 자, 요게 이제 180도가 되는 거니까 X는 25도, 여기까지 나오겠습니다. 정답은 25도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12번 보도록 하죠. 오른쪽 그림에서 L과 M이 평행일 때 X의 크기를 구하시오. 자, 꺾인 점이 하나 있죠. 자, 이거 평행선 하나 그리면 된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자, 여기 32도랑 여기 32도랑 억각으로 같겠고요. 여기 22도, 22도 억각으로 같은 거죠. 그래서 X는 32 더하기 22가 돼서 54도. 정답은 2번이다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정리해 주시고요. 자, 정리되셨으면은 54쪽 넘어가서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3번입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은 직육면체에서 AG랑 BC랑 동시에 꼬인 위치. 그러면은 우선 AG의 꼬인 위치부터 찾아보도록 할게요. 자, A랑 만나는 거, A랑 만나는 거, 그 다음에 G랑 만나는 거, G랑 만나는 게 요렇게 있죠. 자, 그러면은 AG랑 평행한 건 없으니까 지금 빨간색으로 칠해지는 이 부분의 선 모서리가 꼬인 위치다 알 수가 있는 거죠. 꼬인 위치다. 자, 꼬인 위치에 있는 거, AG와 꼬인 위치에 있는 거는 요렇게 6개, 6개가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이제 BC와도 꼬인 위치가 돼야 되는 거죠. 그러면은 BC와 만나는 여기 부분 없애고요. 그 다음에 평행한 것도 없애도록 하죠. 그럼 DH와 여기 있는 EF 두 개가 남게 되겠죠. 자, 따라서 모서리 DH, 모서리 EF. 자, 요렇게 두 개가 AG와 BC와 동시에 꼬인 위치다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정리해 주시고요. 자, 밑에 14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4번입니다. 아래 그림은 평면 P 위에 직사각형 모양의 종이를 반으로 접어서 올려놓은 것이다. 다음 중 평면 P와 AB가 수직임을 설명하기 위해 필요한 조건으로 옳은 것은, 자, AB와 요 P가 수직이 되려면은 여기 마주보는 것에서 AB와 BC가 수직이고, 그 다음에 AB와 BD가 수직이어야 된다. 자, 요렇게 얘기했었죠. 그래서 AB랑 BD랑 수직인 거, AB랑 BD랑 수직인 거, 그 다음에 AB랑 BC랑 수직인 거, AB랑 BC랑 수직인 거, AB랑 BC랑 수직인 거, AB랑 BC랑 수직인 거. 자, 요렇게 해서 될 수 있는 게 1번밖에 없네요. 정답은 1번이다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정리해 주시고요. 자, 밑에 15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5번입니다. 오른쪽 그림은 직육면체를 BCF를 지나는 평면으로 잘라서 만든 입체 도형이다. 다음 중 옳은 것은, 자, AC를 포함하는 면, AC를 포함하는 면은 ABC 있고요. AD, GC, 요렇게 두 개가 있겠죠. 자, 세 개 아니고 두 개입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ABC와 수직인 모서리, ABC와 90도로 만나는 것은 BE, AD, CG 이렇게 세 개가 있겠죠. 자, 요거 세 개 있습니다. 그 다음에 3번 DEFG. DEFG는 밑에 있는 이 면입니다. 이 면과 평행한 모서리는 AB, AC, BC. 요렇게 세 개가 있습니다. 세 개. 자, 그 다음에 4번 CF와 꼬인 위치에 있는 거. CF. CF가 요렇게 돼 있는 거죠. 자, 만나는 거, C에서 만나는 거, F에서 만나는 거, F에서 만나는 거, 그 다음에 CF와 평행한 거는 없죠. 그럼 나머지 여기 있는 AB, AD, D, 그 다음에 DG 해가지고 4개가 된다. 요런 얘기네요. 여기 하나 더 있죠. BE. 그래서 4개가 아니라 5개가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다섯 번째 CG. CG랑 꼬인 위치에 있는 거. 자, 그러면은 C에서 만나는 거, 그 다음에 G에서 만나는 거, 그 다음에 CG랑 평행한 거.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은 남아있는 게 파란색으로 안 돼 있는 거 하나, 둘, 세 개. 이렇게 되겠네요. 하나, 둘, 세 개. 그 다음에 네 개. 하나, 둘, 셋, 넷. 네 개가 되는 게 맞습니다. 5번이 정답이다 알 수가 있겠네요. 자, 정리해 주시고요. 자, 정리되셨으면 위에 16번 올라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6번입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은 전개도로 만든 정육면체에서 JG와 꼬인 위치에 있는 모서리가 아닌 것은, 자, 이렇게 돼 있죠. 자, 요거 여기를 윗뚜껑, 여기를 아랫뚜껑이라고 하면은 요렇게 정육면체가 생기고요. 자, 위에 뚜껑 M, N, K, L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N하고 C하고 밑에서 만나겠죠? 그 다음에 K하고 F입니다. K하고 F. 그럼 C, F. 그 다음에 E, L하고 E하고 요렇게 밑에 있겠죠? 그 다음에 나머지 M하고 D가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M하고 만나는 게 여기 있는 A가 되겠죠? A. 그 다음에 L하고 만나는 게 J. J. 그 다음에 D하고 만나는 게 B. 여기가 B. 그 다음에 E하고 만나는 게 G. 자, 요렇게 되겠고요. 그 다음에 여기 H하고 만나는 게 여기 있는 B가 되겠죠. B 쪽에 있는 거. 여기가 H입니다. 그 다음에 I하고 M 쪽하고 만나겠죠. 그래서 여기 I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러면은 다 정리가 됐나요? 우선 JG를 찾아볼게요. JG는 여기 있네요. JG. 그러면 여기랑 꼬인 위치. 그러면은 만나는 거, 만나는 거, 그 다음에 평행한 거, 요렇게 지워버리니까, 자, 요거 남았습니다. 요거, 요거, 여기, 여기. 자, AN, A, AN, 꼬인 위치 맞죠? BC, BC, 꼬인 위치 맞고요. 그 다음에 CF, CF 꼬인 위치 맞고요. 그 다음에 ML, ML. 얘는 꼬인 위치가 아니네. 빨간색이죠? 한 점에서 만나는 겁니다. 4번이 아니고요. 그 다음에 NK, NK, 꼬인 위치 맞습니다. 정답은 4번이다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정리해 주시고 밑에 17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7번입니다. 다음 중 공간에서 직선과 평면의 위치 관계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렇게 돼 있죠. 한 직선의 공간입니다. 한 직선의 수직인 서로 다른 두 직선은 평행이다. 자, 요런 문제는 요렇게 요거 그려보시면 됩니다. 정육면체 하나 그려서 직육면체를 그려도 되고요. 자, 요거 첫 번째 거. 한 직선 요렇게 잡을게요. 한 직선의 수직인 서로 다른 두 직선. 얘랑 수직인 거는 요렇게만 있는 게 아니라 요렇게도 있죠. 그러니까 90도 관계가 될 수도 있고요. 이 직선과 이 직선 택하면은 꼬인 위치도 됩니다. 틀린 겁니다. 평행하다라고만 얘기 못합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를 보면은 한 평면에 평행한 서로 다른 두 직선. 자, 여기 평면 잡으면은 평행한 직선은 여기 4개가 있죠. 이 4개에서 2개를 선택하면 무조건 평행이 아니죠. 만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2번도 틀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도 이렇게 직육면체 하나 그려주시고요. 한 평면, 하나의 평면을 이렇게 잡겠습니다. 여기에 수직인 서로 다른 두 직선. 여기서 수직인 것은 이렇게 4개가 보이죠? 그럼 이 4개는 서로 평행관계입니다. 평행관계다. 3번도 틀렸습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도 직육면체 그려주고요.
한 직선을 요렇게 잡을게요. 한 직선에 평행한 서로 다른 두 평면. 그러면은 여기도 평행하고요. 여기 밑에도 평행합니다. 그러니까 두 개는 평행 관계가 아니라 한 직선에서 만나거나 아니면 평행하게 만들 수도 있죠. 이렇게 평행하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평행 관계만 있는 게 아니라 한 직선에서 만나는 경우도 생깁니다. 그래서 4번 틀렸고요. 그 다음에 다섯 번째도 직육면체 하나 그려주시고요. 이때 한 평면에 평행한, 한 평면 잡고요. 서로 다른 두 개의 평면을 요렇게 요렇게 잡아주면은 두 개의 평면은 서로 평행할 수밖에 없죠. 5번이 옳은 겁니다. 자, 17번은 자주 나오는 문제 중에 하나입니다. 잘 파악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밑에 18번 문제 내려가서 보겠습니다. 자, 18번입니다. 오른쪽 그림에서 X의 동위각 P의 합은 이렇게 있죠. 자, 요쪽, 요쪽, 요쪽 이렇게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 위에 오른쪽, 위에 오른쪽이니까 요거 동위각이죠. 그 다음에 요렇게 보면은 위에 오른쪽, 위에 오른쪽 요쪽이죠. 그러니까 동위각은 여기와 여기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는 125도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요쪽은 180도에서 75도가 빠진 105도가 되겠죠. 더해주니까 230 이렇게 되겠습니다. 230 정답은 3번이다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중단원 마무리하기 54쪽까지 같이 풀었고요. 자, 다음 영상에서는 55쪽, 56, 57쪽 이렇게 남은 세 쪽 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자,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